반갑습니다. 인도자들과 또 함께 만나서 하나님 말씀을 통로로 해서 나눌 수 있는 또 기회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말씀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는 그리스도인들인데 무엇보다 소그룹 공동체인 겨자씨 가운데 말씀이 나눔의 테마가 되어서 나누는 그 자리가 정말 복된 자리입니다. 특별히 인도자들이 오늘 우리 주어진 이 말씀을 먼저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으로 가슴에 간직하고 가족들과 함께 그 말씀을 주제로 나눔을 시작하고 또 마침표도 말씀을 통해서 맞춰질 때 정말 이 나눔은 우리 생각과 또 우리 경험을 뛰어넘는 특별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나눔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번 주 겨자씨 나눔 가운데서도 말씀이 먼저 문을 열고 또 말씀이 나눔의 문을 닫는 우리 겨자씨 가족들의 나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에 나눌 말씀의 본문은 욥기서 29장 15절에서 25절 말씀이고 말씀의 제목은 희망의 보고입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 희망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 숨쉴 수 있는 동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희망이 사라지고 희망이 상실됐다는 이 세태인데, 그런데 희망의 물을 끌어올릴 수 있는 우물 같은 보고가 있다는 것은 우리 믿는 자에게 큰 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희망의 보고라는 이 제목으로 두 가지 소타픽을 통해서 함께 좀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15절에서 20절 말씀을 통해 긍휼과 사랑의 마음이란 소주제로 나누겠습니다. 이 구절을 제가 읽습니다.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보아 주었으며 불의한 자의 특배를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 이세에서 빼내었느니라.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아멘. 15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욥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줄곧 도와왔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물질적인 도움만 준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하는 마음, 긍휼의 마음으로 사람들 도왔다라고 말씀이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 누군가를 도운다는 것은 단순히 물질만으로 손을 내밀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누군가를 도울 때 도우는 사람이 도움받는 사람에게 자신의 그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고 나누는 그 현장이 될 수 있거든요. 제가 이민 목회를 할 때 제가 잘 아는 이제 목사님이 그 교회의 전임 사역자와 또 교육 전도사님을 자신이 받는 사례를 나눠주는 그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 받은 사례도 빠듯했는데 그 전도사님이 생활하기에는 교회에서 받는 그 사례가 충분치 못했고, 또 교육 전도사님은 아이가 장애가 있어서 교회에서 받는 것만 턱없이 부족해서 그 담임 목사님이 자신이 사례를 받아서 두 사역자에게 나눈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떻게 당신도 생활하기가 빠듯한데 다른 사역자와 나눌 수 있느냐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의 그 마음은 사랑하니까 내가 저 우리 전도사님을, 전임 전도사님을 또 교육 전도사님을 정말 사랑하니까 이게 그렇게 힘들지 않고 불편하지 않고 나눌 수 있었노라고 그 이야기를 제가 기억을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데 그냥 물질만 전달해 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합니다. 물론 물질을 나눠주는 것도 이건 쉽지 않은 일 틀림없습니다. 하지만은 물질이 전해질 때 사랑 마음도 전해져야 그 도움을 받는 사람이 그 물질을 정말 자기가 받고 그 물질을 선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받은 자가 받은 것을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길 수도 있거든요. 그냥 마치 낭비하듯이 그것을 그냥 써버릴 수 있는데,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음까지 전달받으면요, 그 물질을 허투루 쓰지 못합니다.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게 쓸 수 있거든요. 욥이 그런 마음으로 자신의 주변 사람들을 도왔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겠는가? 욥은 하나님께 풍성한 은혜를 입은 자이기 때문에 그 은혜가 자기 속에 채워져 있으니까 주변 사람을 도울 때 물질만이 아니라 그 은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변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거거든요.
우리 인도자들도 또 겨자씨 가족들도 우리가 누군가를 도울 수 있습니다. 또 물질로 도울 수 있는데요, 물질을 건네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물질을 갈 때는 꼭 사랑하는 내 마음도 담아서 나눌 수 있을 때 받는 사람이 그 물질을 받아서 사랑의 마음으로 받고 그 물질을 쓸 때도 함부로 허투루 쓰지 않고 참 소중하게 가치 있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입은 자로 살게 해주시는데, 은혜 입은 자로 산다는 것은 은혜 입은 자가 세상 속에 살면서 우리 주변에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 아파하는 사람들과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은혜 입게 해주신 거거든요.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 꼭 기억해서 내가 조금 나눠줄 수 있는 여력이 된다면 대단하고 굉장한 것 말고요, 엄청난 것이 준비되어야 되는 것 아니에요. 내게 있는 것, 그 나눌 수 있는 여력이 있다면 은혜 입은 나니까 그건 나눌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용기도 필요하고 믿음의 결심과 다짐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소의 것으로 우린 더불어 살아가는 이들을 도울 수 있으니까 내가 조금 여력이 있다면 은혜 입은 자로 하나님 은혜를 나눠주는 심령으로 물질로 나눠주고 사랑하는 마음도 꼭 나눠주어서 적어도 나와 관계하는 사람, 내 주변 사람, 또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도움을 전하고 나눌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주제는 희망의 끈의 동력이라는 주제인데요. 21절에서 25절 말씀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아멘. 21절 말씀을 한 번 더 제가 읽는데요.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살아간 이 시대를 희망이 사라지고 희망을 상실한 세상이다 라고 말들 합니다. 여러분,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이 말은 설득력 있는 얘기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동의가 잘 안 돼요. 그 사실에 대해서 이해는 되지만은 동의가 안 되는 까닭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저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거든요. 또 놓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예수께로 가면 정말 희망이 있고 희망이 생기거든요. 때론 저도 힘들 때도 있고 정말 고통스러울 때도 있었고 갈등과 고민 속에 어찌할 바를 모를 때도 있었지만은 정말 놀랍게도 예수께로 가면 그 생의 문제가 언제나 해법을 찾을 수 있었어요. 제 인생의 삶의 궤적을 다시 쫓아가 보면요, 곳곳에 분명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께서 내게 능력 주심으로 그 모든 생의 문제들을 순차적으로 또 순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현장에 주께서 언제나 서게 해주셨어요. 제가 이제 나이가 젊은 편이 아니고 6학년하고도 이제 중반을 넘어서는 나이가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수없이 많은 경험들도 했지 않겠어요. 근데 그 현장, 제가 힘들고 어려웠던 그 수많은 현장들 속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믿어졌을 때는 언제나 해법을 찾아냈습니다. 제 부족함과 연약함을 주께서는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그 부족함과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그 수준이지만은 그 현실 속에서 제가 길을 열어갈 수 있도록 주의 손을 꼭 붙잡고 그 현장을 감당하고 이겨내게 해주셨거든요. 나는 능력 있고 나는 잘하고 나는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경험이 축적되었다라고 고집스럽게 나를 내세우지 않고 저희 부족함과 연약함을 그대로 다 드러내고 주의 손을 붙잡았을 때 정말 놀랍게도 주께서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아주 정말 자극적일 정도로 너무나 선명하고 분명했거든요.
정말 신비하기 그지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예수께로 가면 모든 생의 문제가 해결을 받는다 하는 이 사실이 믿어져요. 저는 이게 믿어지니까 우리 인도자들에게도 주께로 가면 생의 모든 문제 해결된다라고 지금 제가 또 선포할 수 있고, 아마 어쩌면 저보다도 우리 인도자들이 더 민감하게 주께로 가심으로 생의 문제가 해법을 찾았던 수많은 경험들을 또 간증들을 가지고 계실 수 있습니다. 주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백성들이 예수님 말씀에 순복했다 하잖아요. 그것은 좋은 우리들에게 실예가 되는데, 모범적인 역할 모델이 되는데요. 주께로 가서 그들이 주의 말씀에 순복한 것은요, 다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의 성품이 묻어놓는 인격적인 말씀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곧 인생의 문제 진정한 해법은 좋아 보이거나 화려한 말이 아니라 삶과 인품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밝혀주세요. 예수님께서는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품격이 그분의 인품을 통해서 그분 살아온 삶을 통해서 드러나고 증거됐다는 걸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턱없이 부족한 사람이지만은 저도 제 삶과 인품이 날로 날로 주의 도우심으로 좀 더 성숙해져 갔으면, 장차는 좀 원숙해져 가는 자리까지 이르렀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또 소망도 하고 기도하거든요. 저는 예수 믿는 자니까요. 주께 그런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잖아요. 주께서 도와주시면 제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지만은 저를 다듬으시고 저를 빚어가셔서 저도 조금은 품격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시리라. 이것 믿는 거거든요. 우리 인도자들도 인도자들의 화려한 말이나 또 좀 돋보이는 어떤 능력에 의해서 겨자씨 가족들이 감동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인도자들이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로 믿어지는 그 믿음으로 보여지는 삶의 품격, 인품, 이것을 통해서 겨자씨 가족들이 감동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잊지 마시고 예수께로 인도자는 먼저 가는 겁니다. 예수님의 손길로 사로잡힌 내 삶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면 겨자씨 가족들이 우리 인도자들의 삶을 통해서 도전받고 때론 감동받고 또 삶을 나누면서 우리 겨자씨 가족들도 정말 희망이 없다는 이 세상, 희망이 사라져간다는 세상, 나는 희망이 있노라고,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희망이 있노라고 우리 함께 소리칠 수 있고 삶으로 증거하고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희망의 보고로 삼고 희망 없는 이 세상 속에 희망의 메신저들로, 통로로 쓰임받으시는 우리 인도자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질문사항을 제가 읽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를 희망이 사라진 시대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말이 동의할 수 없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희망을 갖는 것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모든 이의 희망의 보고입니다. 주께로 가면 희망이 생깁니다. 우리도 때론 힘들 때도 있고 고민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예수께로 가면 실제적으로 우리의 문제가 해결을 받습니다. 주께로 가면 우리 생의 문제가 어떻게 해결을 받는지 함께 나누어 보십시오. 주께로 간다는 것은 우리 믿음의 대상이신 여호와 하나님께로 간다는 거거든요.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께로 간다는 거거든요. 주께로 가면 주께서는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 간에 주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희망이 우리 속에 정말 샘 솟듯이 솟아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희망으로 우리 이전과 다른 삶을 새롭게 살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꼭 믿어져서 예수님을 희망의 보고로 삼고 거칠고 까칠한 이 세상 속에 희망의 메신저로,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로 가정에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주께 쓰시는 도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우리 함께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생의 문제가 생기더라도 희망의 보고이신 주께로 가면 우리 생의 문제가 해결함을 받을 수 있음을 믿고 살게 하옵소서. 겨자씨 가족들이 2025년 겨자씨 모임을 통해 신앙 공동체 가족으로 정체성을 보다 굳건하게 다져가게 하옵소서. 겨자씨 가족의 나눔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 선교가 풍성한 나눔으로 우리들의 삶의 이야기가 되게 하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